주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주일 오후 이 분 말씀 묵상입니다. 오늘 성경 본문은 시편 육십삼 편입니다. 묵상 요절은 육십삼 편 육 절과 칠 절입니다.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. 아멘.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십 년간 광야 생활에서 도망자 인생을 살아갑니다. 그러나 그가 그런 중에도 빼놓지 않았던 것은 매일매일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났다는 것인데요. 그 중에서도 매일의 시간 중에 새벽을 깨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듣고 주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는 삶을 끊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특히 광야로 내몰린 다윗이 그 저주받은 땅에서 탄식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. 광야는 사람이 살기에는 척박한 곳입니다. 위기의 땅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더 영적으로 성숙해진 것입니다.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고 영적인 풍성함을 누리는 것입니다. 오늘 광야 같은 인생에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더 성숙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합니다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살아가기 어려운 때지만은 더욱더 깨어서 주님과 깊이 만나며 말씀과 기도로 깨어 더 성숙한 성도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